인생을 바꾸는 조언 10가지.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조언이 무엇인가요? 오늘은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10가지 조언을 전해드립니다. 이 조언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분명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. 1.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지 마라. 완벽한 순간은 절대 오지 않는다. 준비가 부족하더라도 일단 시작해야 한다. 작은 한 걸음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. 2. 비교하지 말고 내 길을 가라. 남들과 비교하면 불행해진다. 어제의 나와 비교하며 성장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. 남의 속도가 아니라 나만의 속도로 가면 된다. 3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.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일 뿐이다. 실패할수록 배울 것이 많고 결국 성공으로 가는 길을 찾게 된다. 4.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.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습관을 쌓아라. 하루 1%씩만 성장해도 1년 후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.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다. 5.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하다. 아무리 좋은 생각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. 실행력이 곧 성공을 만든다. 작은 것부터 실천하라. 6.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한번 지나가면 되돌릴 수 없다. 의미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라. 7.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하지 마라. 모두에게 잘 보이려 하면 결국 자신을 잃게 된다. 중요한 것은 남의 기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. 8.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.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행복해진다. 작은 것에도 만족하는 습관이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꿔준다. 9. 단순하게 살아라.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면 마음이 가벼워진다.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면 오히려 불행해진다. 단순한 삶이 더 풍요롭다. 내 인생은 네가 만든다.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. 원하는 삶이 있다면 지금부터 스스로 만들어가라. 결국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다. 이 조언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것은 무엇인가요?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